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사기 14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사사기 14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 사사기 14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삼손이 딤나에 내려가서 거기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고 올라와서 자기 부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딤나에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았사오니 이제 그를 맞이하여 내 아내로 삼게 하소서 하매 그의 부모가 그에게 이르되 네 형제들의 딸들 중에나 내 백성 중에 어찌 여자가 없어서 네가 할례 받지 아니한 블레셋 사람에게 가서 아내를 맞으려 하느냐 하니 삼손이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가 그 여자를 좋아하오니 나를 위하여 그 여자를 데려오소서 하니라. 그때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까닭에 삼손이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 함이었으나 그의 부모는 이 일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것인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삼손이 그의 부모와 함께 딤나에 내려가 딤나의 포도원에 이른즉 젊은 사자가 그를 보고 소리 지르는지라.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강하게 임하니 그가 손에 아무것도 없이 그 사자를 염소 새끼를 찢는 것 같이 찢었으나 그는 자기가 행한 일을 부모에게 알리지 아니하였더라. 그가 내려가서 그 여자와 말하니 그 여자가 삼손의 눈에 들었더라. 얼마 후에 삼손이 그 여자를 맞이하려고 다시 가다가 돌이켜 그 사자의 주검을 본즉 사자의 몸에 벌떼와 꿀이 있는지라. 손으로 그 꿀을 떠서 걸어가며 먹고 그의 부모에게 이르러 그들에게 그것을 드려서 먹게 하였으나 그 꿀을 사자의 몸에서 떼어왔다고는 알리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이번 한 주간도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신 주님의 이름을 찬송합니다. 여전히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은혜가 이 시간 우리에게 충만하게 부어지는 귀한 새벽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경은 1500년 동안 40여 명에 의해 사람들에 의해서 쓰여졌다고 합니다. 지금으로부터 10년 전도 아니고 20년 전도 아니고 대략 2000년, 3000년, 또 많게는 4000년 전에 쓰여진 책이 지금 우리에게 전달되어져 있는 것이죠. 여러분, 법이 써있는 법전은 아마 새로운 법이 나오면 그 전에 있었던 모든 법에 관련된 책들과 또 법전들은 다 새롭게 출판이 될 것입니다.
의학책도 마찬가지겠죠. 새로운 어떤 의학 기술이, 의학 정보가 생겨나고 또 새로운 질병이 또 발견이 되고 새로운 치료법이 나타나면 그 전에 보던 책들은 모든 권위를 잃고 이제는 새로워진 그 책의 권위 안에 우리가 공부하고 또 그 혜택을 누리며 살아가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성경은 수천 년이 흐르도록 한 절도 변함없이 우리에게 들려지고 있고, 또 더 중요한 것은 그것이 우리에게 능력이 되고 우리에게 은혜가 되고 또 감동이 된다는 것입니다. 2021년을 살아가는 지금 우리에게 수천 년 전에 쓰여진 그 하나님의 말씀이 여전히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서 우리의 삶의 능력이 되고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의 도구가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하나님의 말씀은 읽어도 읽어도 또 들어도 들어도 늘 새롭게 우리에게 들려지고 읽혀지고 또 새로운 하나님의 능력이 깃들어 있는 살아있는 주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 살아있는 주님의 말씀을 우리의 능력 삼아 승리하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제 우리가 읽은 이 성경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너무나 익숙하게 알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삼손이 태어나게 되고 이제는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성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성인이 되어버린 이 삼손의 첫 번째 이야기가 참 범상치가 않죠. 삼손은 사사이면서 동시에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려진 나실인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지난 며칠간 이 나실인에 대한 이야기를, 삼손에 대한 이야기를 쭉 해왔기 때문에 나실인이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는 다 알고 계실 것입니다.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도 말고 먹어서도 안 됩니다. 그리고 삭도를 머리에 대지 말고 살아가야 되고요. 또 하나님 앞에 헌신한 기간 동안에 그들은 정말 하나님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을 살아야만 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보면 삼손은 하나도 빠짐없이 그것들을 다 어기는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1절 말씀부터 이제 시작을 하면 블레셋 여인을 마음에 품게 됩니다. 블레셋 여인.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일이죠. 세상 여인과 또 세상 사람과 이렇게 결혼하고 또 세상 사람과 가까워지는 것, 주님이 가장 경계하시고 또 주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행동이었는데 이 삼손은 이 1절부터 그 일을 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그 블레셋의 한 여인과 결혼을 하기 위해서 그 블레셋 지역으로 가는 와중에 여러 일들을 겪게 되는데요. 먼저는 그들이 포도원에 멈추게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들은 포도와 관련된 이런 이제 음료수를 마시면 안 돼서 우리가 이제 포도밭도 그들이 이제 가까이 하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포도밭에 가까이 가게 되고 그리고 거기에서 사자를 한 마리 만나게 되는데 갑자기 하나님의 영이 임재하셔서 이 삼손이 그 사자를 염소 새끼를 찢는 것 같은 괴력을 갑자기 얻게 됩니다. 그런데 그 사자를 죽였다는 것들을 이제 부모에게 속이게 말하지 않고 이제 넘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얼마 지나서 그 길을 다시 지나갈 때 죽였던 사자의 시체를 보니까 그 안에 꿀이 있고 벌떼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체 속에 있었던 그 꿀을 직접 떠먹고 또 심지어 그것을 마치 하와가 아담에게 선악과를 주듯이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것을 주듯이 그의 부모에게도 그 꿀을 함께 전달해서 먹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 부모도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나실인의 계명을 이제 삼손보다 앞서 지켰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정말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구별된 삶을 살아갔을 것인데, 삼손이 말하지 않고 건네준 그 사자의 시체 속에 나왔던 그 꿀을 받아 먹음으로 이들도 함께 그 율법을 어긴 사람이 된 것이죠. 제가 이제 설교 준비를 하다 보니까 이것이 어떤 이제 목사님들은 이것이 하나님의 이제 계획을 이루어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삼손이 나쁜 일을 한 게 아니다라고 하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우리들은 이제 익숙하게 알고 있고 또 보편적으로 우리가 설교 중에 듣는 것처럼 이 삼손은 하나님의 사람이긴 했지만 그때그때마다 자신의 이 정욕과 자신의 이 욕망을 가지고 살아갔던 사람임에는 틀림이 없다는 것이죠. 이방 여자와 결혼을 하고 사자를 죽인 것을 부모에게 숨기고 또 그것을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자의 시체 속에 나왔던 꿀을 먹고 나눠주는 일을 했다는 것이죠. 무엇 하나 이 하나님의 말씀에 일치되는 것이 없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말씀과 어긋나는 삶을 살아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에게 참 고민을 주고 문제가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 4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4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까닭에 삼손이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 함이었으나 그의 부모는 이 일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것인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아멘. 이 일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블레셋에서 구원해내기 위해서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여호와께로부터 이 일과 방법들을 나타내게 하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방법이라고 하면 율법을 어겨도 될까요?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이 뜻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지금까지 지켰던 모든 것들을 다 어기기도 하고 남을 속이기도 하고 때로는 그 사자와 같은 자들을 잡아 죽이고 그 안에 있는 것들을 먹어도 되겠습니까? 저는 이 부분에서 참 고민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면 사사이고 또 나실인이면 그에 맞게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 아닌가. 그리고 그에 합당하지 않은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벌하시고 그 직책을 내려놓게 하시는 게 우리가 알고 있는 공의로운 하나님의 모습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이 삼손의 마음과 행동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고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그의 행동을 다 덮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로 이 삼손을 선택하셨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는 방법이라는 것들을 묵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우리가 삼손을 정죄하고 삼손을 손가락질하지만 실상 우리의 모습을 각자 한번 돌아보면 여러분, 이 중에 누가 완벽하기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모든 것들이 다 준비되었기 때문에 목사가 되고 모든 것들이 다 준비되었기 때문에 속장님을 하시고 모든 것들이 다 완벽하기 때문에 교회를 섬기는 분 어디 있습니까? 우리는 삼손같이 이렇게 뭐 누구를 때려 죽일 힘이 없어서 그렇지 우리는 누구나 다 죄를 가지고 있습니다. 누구나 다 연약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우리가 완벽한지 부족한지를 따지지 않고 우리의 약한 모습 그대로를 주님이 바라보시고 또 선택하시고 그런 우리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도구로 우리를 선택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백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 나는 완벽한 사람입니다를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약할 때 강함 되시는 주님을 우리가 찬송해야 되는 것입니다. 나의 약함도 하나님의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고백해야 된다는 것이죠. 제가 한 달 정도 된 것 같은데 한 달이 조금 넘은 것 같습니다. 우리 이제 목회자들이 모여있는 아침마다 모여서 함께 간단하게 이제 다과를 하면서 하루를 시작했던 이제 아침 모임 때 우리 박정수 전도사님께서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한 성도님이 수요일날 제 설교를 듣고 방주교회 찾아오셔서 등록을 하셨다는 겁니다. 저는 그분 성함을 잘 모르는데 여러분, 제가 수요일날 설교를 했는데 제 설교를 듣고 방주교회 찾아와서 등록을 하셨다는 거예요. 얼마나 이게 이제 제 입장에서는 참 그 말도 안 되는 일인데 그 사연을 들어봤습니다. 제가 어떤 얘기를 했길래 이제 교회에 오시게 됐냐고 제가 이제 전도사님께 여쭤봤는데, 제가 그 하루는 이제 아침에 모여서 함께 목사님들과 대화를 하고 하루를 시작하려고 하는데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바쁘게 일하는 거 중요하지 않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또 무엇보다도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지 바쁘게 뛰어다니기만 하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근데 제가 그날 제 일도 아니고 그리고 제가 하고 싶지 않다 그래서 안 하면 안 되는 그런 이제 교회 일들과 또 저에게 맡겨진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아침부터 오후 늦게까지 꽉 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하루 종일 교회에 앉아서 기도하고 싶고 하루 종일 앉아서 성경을 읽고 싶고 좀 여유롭게 이제 마음을 지키며 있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는 겁니다. 그런데 아침부터 목사님께 그런 이제 말씀을 들으니까 제 이 현실도 조금 답답하기도 하고 또 그 뜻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것들에 대해서 막 마음이 괴로웠습니다. 그래서 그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나왔을 때 제 마음이 그렇게 편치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그 말씀을 듣자마자 또 차를 타고 제가 섬겨야 되는 분을 향해서 얼른 달려가야 됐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운전을 하고 가다가 제가 마음을 고쳐먹고, 목사님 말씀이 맞지, 내가 오늘 하루 바쁘지만 이제 운전을 하면서 또 여러 가지 일을 하면서 그래도 기도하는 시간들을 보내야 되겠다라는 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성도님께서 유튜브로 제 설교를 어쩌다가 이제 지나가면서 들으시다가 목회자들 간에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것을 강조하고 또 그렇게 살지 못하는 그런 것 때문에 마음 아파하는 저런 교회라면 내가 찾는 교회구나 하고 등록을 하셨다고 합니다. 자, 그 이야기 듣자마자 이게 사실은 꼭 유쾌한 이야기만은 아닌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기도를 안 했기 때문에, 제가 기도를 안 해서 그분이 등록을 하신 거니까 좋은 일이기도 하면서 동시에 기도를 앞으로 더 안 해야 되나, 더 이게 이렇게 살아야 되나 생각이 농담 삼아 들었는데, 저는 그 이제 이야기를 들으면서 마음속에 하나님 앞에 고백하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제 이런 연약함도 사용하셔서 한 성도님을 또 목마른 심령들을 우리 교회를 인도하셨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우리의 약함이 결코 쓸모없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우리 약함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충분히 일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내가 얼마나 완벽한 사람인지, 내가 얼마나 온전한 사람인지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런 내가 얼마나 주님을 의지하는가, 또 하나님의 관심과 하나님의 계획이 나를 향해 있는가, 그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1장 18절에서 바울은 빌립보 교회 안에 여러 방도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렇게 기뻐합니다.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쁘고 또한 기뻐하리라.
물론 과정도 중요하겠죠. 물론 정말 선한 방법으로 복음을 전하는 것도 중요할 것입니다. 그러나 결국 우리가 기뻐하고 또 감사해야 되는 모습은 무엇이냐? 어떤 방도로 하든지 어떤 모습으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이 그리스도이면 기뻐하고 우리가 기뻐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나와 맞지 않는 방법으로 기도하는 사람, 나와 맞지 않는 방법으로 순종하는 사람, 나와 맞지 않는 방법으로 이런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어쩌면 한 사람도 일치하는 사람 없이 다 각자 각자마다 다른 방법으로 주님을 섬길 것입니다. 그런데 나의 어떤 성향과 맞지 않고 내 어떤 습관과 또 내가 알고 있는 것과 다르다고 해서 그 사람이 잘못됐다 말할 수 없는 것은 어떠한 방법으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이 그리스도이면 감옥에 갇혀있는 바울이 기뻐했습니다. 어떠한 방법이든지 예수님이 전해지면 감옥에 옥에 갇혀있는 바울이 기뻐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 또한 그러한 마음을 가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떠한 방법이든지 어떠한 과정이든지 주님께서 맡겨주신 자리에서 또 주님이 맡겨주신 사명을 붙들고 우리가 살아간다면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부족함과 또 우리의 연약함에 온전히 부응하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들을 가지고 늘 기도하되 어떠한 방법이든지 하나님의 뜻 안에 거하기를 힘쓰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주어진 자리와 또 맡겨주신 직책에 알맞는 삶을 살아가면 더욱 좋겠죠. 지금 삼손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는 놀라운 역사 속에 있다 하더라도 그의 잘못된 행동과 그의 잘못된 판단과 그의 삶의 모습들은 분명 그에게 이제 걸림돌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실수도 반복하면 실력이 된다. 실수도 반복하면 실력이 된다. 한 번, 두 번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또 일을 하면서 실수할 수 있죠. 그런데 이 실수가 여러 번 반복되다 보면 그것은 원래 실수가 아니라 원래 그 모습이 그 사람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삼손은 계속해서 이 여자와 관련된, 특별히 이방 여자와 관련된 문제가 계속해서 발생을 합니다. 오늘도 이 블레셋 여인과 결혼을 했다가 또 이제 내일부터 나오는 말씀인데 결국 그 여인과 이제 이혼을 하게 되고 또 그 여인의 이제 가정이 다 몰락하게 만드는 일까지 가게 됩니다. 그리고 사사기 16장에 가면 가사라고 하는 블레셋 지역에 가서 기생과 창녀와 함께 동침을 하게 되기도 하고요. 또 그 다음 바로 이어서는 들릴라라고 하는 이 블레셋 사람과 아주 가깝게 지냈던 한 여인과 또 관계를 맺다가 결국 그 여인에 의해서 머리카락이 다 잘리고 눈이 뽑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딤나의 여인과 함께 결혼을 하고 관계를 맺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된 것일 수가 있다고 우리가 쳐보죠. 그런데 이것이 한 번 이런 것으로 끝난 게 아니라 또 이와 같은 문제가 일어나고 또 이와 같은 일이 발생하다 보면 이것은 한번 그렇다 해서 하나님의 이 일이라고 우리가 넘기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삼손 안에 분명 잘못된 무언가가 내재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꾸만 여자와 관련된 것들에 무너지게 되고 이방 여인과 가깝게 하게 되고 결국 그런 인간 이제 사람들의 유혹 속에서 그들은 이 다 삼손은 말하면 안 되는 이런 비밀들을 자꾸만 말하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매주마다, 우리가 왜 새벽마다 이 십자가의 복음을 듣고, 왜 새벽마다 회개의 복음을 듣고, 왜 모든 예배마다 거듭남의 복음을 들어야만 되겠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삼손처럼 아니면 우리가 삼손보다 더하는 이 반복되는 죄를 짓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삼손이 이 이방 여인과의 문제가 한 번 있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계속 반복되다가 결국 그 반복되는 죄 때문에 삼손이 비참한 결론을 맞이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여러분 각자가 다 반복되는 죄가 있습니다. 그 반복되는 죄가 있기 때문에 우리들은 매 예배마다 매 순간마다 내 반복되는 죄를 깨닫게 하시고 그것을 질책하시고 또 돌이키게 하시는 그 말씀을 반복적으로 우리가 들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종종 박보영 목사님 댁과 가까이 이제 살다 보니까 종종 목사님 댁에 이제 찾아가는 일들이 종종 있게 되는데요. 얼마 전에 목사님 댁에 갔을 때 목사님과 이제 단둘이 목사님 방에 잠시 있게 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때 목사님께서 저에게 이제 또 목회자로서의 교훈들을 주시는데 목사님께서 하시는 이야기는 사실은 늘 같은 이야기를 하십니다. 늘 같은 이야기. 그날도 뭔가 새로운 어떤 이야기, 머리가 막 띵 할 정도로 엄청난 이야기를 하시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이야기를 하시느냐. 하루에 성경 너 열심히 많이 읽어라. 기도 열심히 해라. 설교 준비 열심히 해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종 되어라. 여러분, 이야기를 아마 이제 제가 거짓말 조금 못해서 못해도만 만 번은 듣지 않았겠습니까? 끊임없이 끊임없이 들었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또 하시는 이야기는 무엇일까요? 저는 그 이야기를 왜 또 들어야 될까요? 제가 그렇게 목회자임에도 불구하고 기도에, 말씀에, 또 제가 맡겨진 자리를 위해서 더욱더 충성하지 못하는 제 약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매번 똑같이 그 이야기를 들음에도 또 다시 한번 마음에 다짐하고 다짐하는데 잘 안 되는 제 모습 때문에 또 그 얘기를 해주시는 목사님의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되고 또 다시 한번 더 다짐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안에 어떠한 반복되는 죄가 있습니까? 어떠한 반복되는 불순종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 모든 반복되는 죄와 반복되는 불순종이 이 새벽 이 반복되는 죄에 빠졌던 삼손의 비참한 모습을 우리가 기억하며 우리가 우리의 그 반복되는 죄에서 돌이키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언제까지나 흘러가는 대로 나를 방치해 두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모든 반복되는 죄의 브레이크가 되어서 우리를 멈추게 하시고 이제는 방향을 틀게 하셔서 우리가 죄의 길로 끝까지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정말 우리를 부르신 사사의 길로, 우리를 부르신 나실인의 길로, 이 마지막 때에 성도의 길로 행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제가 우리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연약할지라도 우리 주님은 우리 그 연약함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큰 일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약함을 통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고 따라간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동시에 우리 안에 있는 반복되는 죄, 끊임없이 반복되는 죄를 이 새벽 주님 다시 한 번 더 드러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이 그 모든 반복되는 죄를 십자가의 보혈로 씻김받고 주님 돌이키는 놀라운 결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간 함께 주여 한번 부르고 통성 기도하겠습니다.